안녕하세요. 예. 항상 이런 일들이 생깁니다. 예, 죄송합니다. 안 만지겠습니다. 잠깐만요. 예, 나옵니다. 예.
보시는 바와 같이 기둥 광고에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고요. 아까 말씀드렸던 내용입니다. 65인치라든지 FHD 웹캠, 키넥트 센서, NFC 칩이 들어가 있고, 그다음 지향성 스피커 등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기둥 전면에서 서게 되면 그 센서가 인식을 해서 사람이 서게 되면 그 만세를 하면 사진이 찍힙니다라는 메시지가 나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합격을 하게 되면은 사진이 찍히고요. 한쪽 손만 든다든지 하면은 사진이 찍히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찍혀진 사진을 아까 말씀드린 바와 같이 SMS로 본인의 전화번호로 전송을 할 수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전송을 하게 되면 자동으로 이벤트에 참여가 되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받은 사진을 이벤트 참여도 하고요. 그리고 본인의 SNS 등을 통해서 전송을 할 수 있게끔 시나리오를 구성을 하였습니다. 자, 이렇게 진행을 했는데요. 이제 여기서는 저희는 이 캠페인을 진행한 이후에 광고주에게 두 가지 측면에서의 광고 효과의 reporting을 하였습니다. 첫 번째로는 노출량에 기반한 노출 분석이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인터랙티브에 대한 광고 효과 분석을 제시를 하였습니다. 노출량은 저희가 안면인식 솔루션 중에서 가장 오인율이 낮은 N인식 솔루션을 채용을 했고요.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바와 같이 6개의 기둥이 있으면 이 기둥 중에서 그 전체 이 통로를 커버할 수 있을 만한 장소에다가 그 안면인식 카메라를 2개를 설치를 하였습니다. 2개를 설치를 하였고요. 그래서 이렇게 설치된 안면인식 카메라를 통해서 저희는 보신 바와 같은 그래프와 같은 그런 그 노출량에 대한 데이터를 얻을 수 있었습니다. 전체적으로 37일 동안의 전체 유동인구는요, 160만 명 정도가 본 기둥을 주변을 지나갔고요. 성별 구분도 가능합니다. 그래서 성비로는 남성이 40%, 여성이 60% 정도가 로 구성이 되었고요. 그 옥시클린의 주요 타겟이 여성이었기 때문에 광고주는 이 측면에서 이 매체 집행에 대해 만족을 하였고요. 마찬가지로 옥시클린의 메인 타겟이었던 20, 30대의 비율 역시도 44%와 23%로 전체 70% 가까이 구성이 되었기 때문에 이 매체가 옥시클린 그 광고 캠페인에 적합한 매체였다라는 결론을 내릴 수 있었습니다.
시간대별로 인터랙션도 저희가 뽑을 수 있었습니다. 시간대별로는 아무래도 출근이나 학교, 학원이라든지 가게 되는 오전 시간대에는 인터랙션이 적었고요. 보시는 7시나 8시, 9시경에 이 그래프가 갑자기 올라가는 걸 보실 수 있는데요. 퇴근하고 친구나 애인이나 지인들과 함께 하면서 어떤 마음이 편한 시기에, 시간대에 이러한 인터랙션에 참여하는 그러한 비율이 높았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꺾은 선 그래프가 3개가 있습니다. 가장 위에 거는 촬영을 한 수치고요. 그리고 빨간색 그래프는 제스처를 성공한 횟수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SMS를 보낸 횟수인데요. 요일별로 이렇게 높았다 떨어졌다 하는 것들이 보이고요. 그리고 촬영이 아무래도 가장 많고요. SMS까지는 약 한 15% 정도, 촬영을 하면 15% 정도의 소비자들이 SMS까지 보낸다라는 수치를 얻을 수 있었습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걸 좀 더 정리해서 말씀드리면요. 37일간 광고 노출량은 42,000회가 노출이 됐고요. 그 다음에 만세 미션 성공률은 39%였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만세 미션 성공해서 총 사진 촬영을 한 사람 수는 44,000장이었고요. 그리고 사진 촬영을 하고 이벤트까지 응모한 횟수는 7,500장, 그러니까 즉 7,500명이 이 이벤트에 참여를 본 기등 광고를 통해서 참여를 했다라는 수치를 얻을 수 있었습니다. 굉장히 높은 수치였고요. 다른 온라인하고도 함께 진행했습니다만 온라인보다도 오히려 더 높았던 그런 결과에 깜짝 놀랐고요. 보시면은 광고 컨텐츠 반응률이라고 2.87%가 되어 있는데요. 이건 온라인으로 따지자면 CTR의 개념과 좀 비슷하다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CTR이 통상적으로 다음이나 네이버의 초기 배너 CTR이 0.1% 내외라는 것을 감안을 하면 이 2.87%라는 수치는 굉장히 높은 수치임에 틀림없을 것 같습니다. 캠페인의 의의라고 한다면 커넥트를 최초로 상용화된 캠페인에서 사용했다라는 의미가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좀 전 말씀드린 바와 같이 굉장히 높은 CTR로 광고주의 만족도가 상당히 높았던 그런 캠페인이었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다음으로는 메가박스 NFC 캠페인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요즘 소비자나 광고주의 가장 큰 관심은 모바일일 겁니다. 이 모바일에 어떻게 하면 내 소비자들을 좀 더 내가 만들어 놓은 모바일 어떤 컨텐츠나 어떤 영상이나 landing page, micro site에 오게 할 수 있을까가 고민을 많이 할 텐데요. 그러한 모바일의 게이트웨이로서 디지털 OOH가 훌륭한 역할을 수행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NFC, 다들 잘 아실 거예요. Near Field Communication의 약어고요. 안드로이드 단말만 되죠, 현재로선. 애플 쪽은 안 되는데요. 안드로이드 단말에는 대부분 NFC 기능이 있습니다. 그래서 NFC 칩에 10cm 이내로 가까이 가게 되면 그 NFC 칩에 반응을 해서 스마트폰이 미리 저장되어진 어떤 이벤트들을 열어주게 됩니다.
여기서 보시는 것처럼 기네스라든지 CBN이라든지 나이키, 유니세프 같이 이미 NFC를 통해서 많은 광고 캠페인들이 있었고요. 이 외에도 엄청나게 많을 겁니다. 여러분들 많이 아실 텐데요. 그래서 이러한 NFC라는 통신 기술이 이제는 마케팅 플랫폼으로도 활용되어지고 있다라는 그러한 인사이트를 얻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메가박스 NFC 캠페인에 대해서 개요를 간단하게 말씀드리면요. 그 캠페인 구조는 아주 단순합니다. 여러분들이 영화를 보러 가셔서 영화 상영 전에 보시게 되면 스크린 광고가 있습니다. 그 스크린 광고를 보면서 볼 때에 본인의 의자 앞에 있는 번호표에 저희는 NFC 칩들을 다 넣어놨고요. 그 번호표에 tagging을 하시게 되면 그 여러 가지 이벤트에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라는 그러한 메시지를 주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소비자는 거기에 반응해서 NFC tagging을 하는 거죠. 좀 더 개념도식으로 말씀을 드리면요. 광고를 시청을 하고요. 메가박스 스크린 광고를 보는 와중에 tagging을 하세요라는 메시지를 접촉하게 되고, 그렇게 되면 tagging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은 메가박스 앱이 깔려있는 소비자의 경우에는 그 메가박스 앱이 구동을 해서 매너 모드로 자동으로 실행을 시켜주고 나서 광고주 모바일 페이지로 이동을 시키고요. 메가박스 앱이 설치되어 있지 않은 소비자의 경우에는 바로 광고주의 랜딩 페이지로 가게끔 구조가 되어 있습니다. 백문이 불여일견인데요. 보셨어요. 오늘 좀 잘 안 나오네요. 자, 저희가 미쉐린 타이어를 실제로 집행을 했고요. 광고 영상입니다.
먼저 핸드폰을 켜시고 그림처럼 NFC를 활성화시켜보세요. 좋은 일이 생긴답니다. 이제 스마트폰을 NFC 태그에 터치해보세요. 와우! 뜻밖의 선물이 기다리죠. 이벤트를 확인하실 땐 핸드폰을 꼭 꺼주세요.
예, 이렇게 저희가 광고 영상을 해서 소비자들에게 노출을 시켰고요. 그래서 이렇게 하게 되면 그 소비자들은 광고주가 원하는 쪽으로 어떤 식으로든지 연결을 할 수 있습니다. 보시는 이벤트 중심 쪽에서 보시는 쿠폰이라든지 어떤 응모하기 쪽으로도 연결시켜 줄 수가 있고요. 아니면 미리 만들어 놓은 CM이라든지 관련 홍보 영상 등에도 연결을 시킬 수 있습니다. 다양한 랜딩 페이지 구축을 통해서 고객 참여율이나 브랜딩을 높일 수 있는 그러한 캠페인이 될 것입니다. 근데 이러한 NFC 캠페인의 참여 베네핏은 극장 내 스마트폰 모드를 자동 실행을 하게끔 해서 그 극장을 관람하러 온 관람객에게도 그 편안한 영화 관람을 제공을 하고요. 그 다음에 이벤트 참여를 통해서 경품을 제공을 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광고주에게는 긍정적인 수용 태도를 통해서 어떤 광고주의 메시지를 좀 더 편안하게 강력하게 전달할 수 있는 그러한 기능들을 제공할 수 있다고 합니다. 자, 저희는 이것들을 역시나 마찬가지로 디지털 기술을 통해서 분석을 해봤습니다. 저희가 사실은 이 캠페인을 시작한 지 얼마 안 돼요. 그래서 10월 25일부터 11월 3일까지 10일간의 데이터를 저희가 분석을 해봤고요. 관람객 수는 총 10,000명이었습니다. 노출량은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스크린 광고를 진행하는 광고주들이 노출의 coverage를 위해서 하지는 않거든요. 그래서 노출량은 전체 10,000명 정도였고요. 실제로 이 이벤트에 본인의 휴대폰을 꺼내서 tagging까지 한 사람의 숫자는 1,480명이었습니다. 비율을 따지게 되면 15%죠. 초기 집행 10일간을 분석할 때 이 15%라는 소비자가 참여를 하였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click-through ratio CTR이 0.1% 내외라고 할 때 이 15%라는 수치는 정말로 엄청난 수치라고 생각을 하고요. 이게 단순한 CTR이 아니라 어떻게 보면은 실제 액션까지 됐다라고 생각을 한다면 CPA라는 개념으로 본다면 굉장히 높은 수치임에 틀림없을 것입니다. 자, 준비한 얘기의 거의 마무리입니다. 자, 디지털 사이니지가 과연 인터랙티브 미디어가 될 수 있을까? 그동안 많이들 캠페인을 시도를 했고요. 예전에 저도 역시 했는데 예전에 모 광고주 캠페인을 진행했을 때 한 달 동안 13명인가가 참여를 했어요, 이벤트를. 그래서 광고주한테 굉장히 혼났던 기억이 있는데, 저는 그때 디지털 사이니지는 인터랙티브 매체가 되게 어렵겠구나라고 생각을 하였습니다. 하지만 몇 년이 지나면서 모바일이라든지 관련된 디지털 사이니지 솔루션들이 발달을 하면서 이제는 신분당선 K큐브가 2.87%의 CTR, 그리고 메가박스 NFC 캠페인이 15%라는 이런 수치를 보이는 것처럼 옥외 매체, 디지털 사이니지 역시도 어떤 퍼포먼스 매체로서 충분히 활용할 수 있고 성장할 수 있지 않나라는 그러한 인사이트를 갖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도 우리가 함께 한번 고민을 한다면 어떤 디지털 사이니지 업계 발전이 좀 더 커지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준비한 내용은 다 말씀드렸고요. 그냥 끝내기가 좀 섭섭해서 몇 장 더 만들어봤습니다. 이제 오면서 보니까 꽤 춥더라고요. 여러분들이 이제 2013년도 마무리를 하실 텐데요. 마무리를 하면서 또 2014년을 기대를 합니다. 내년에는 주요한 옥외 매체 사업들이 있습니다. 저희가 여기 있는 코엑스의 리뉴얼해서 부분 오픈이 5월부터 해서 오픈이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제2롯데월드라든지 여러 가지 중요한 사이트들의 매체들이 새로 생길 겁니다. 그렇다면 역시나 또 디지털 사이니지는 반드시 들어갈 것이고요. 그러한 때 어떠한 새로운 디지털 사이니지들이 소비자들을 만나게 될지 궁금합니다.
새로운 디지털 영상 기법도 속속들이 등장을 하고 있습니다. 홀로그램은 이제 굉장히 많은 부분에서 사용이 되고 있고요. 그리고 UHD 시대가 개막이 되었습니다. 이제 이런 해상도가 높은 디스플레이를 통해서 소비자들은 더 나은 광고를 체험하게 될 것이고요. 광고주는 디지털 사이니지에 대한 관심을 더욱더 많이 갖게 될 것 같습니다. 법제 정비 및 완화를 통해서 시장 확대도 기대가 됩니다. 미래부에서는 스마트 광고를 집중 육성하겠다고 발표를 했고요. 그 중에서도 디지털 사이니지 역시도 그 중에 큰 부분을 차지하고 있다고 합니다. 안전행정부에서는 광고물, 자유표시구역 등을 계속적으로 검토하고 있습니다. 방금 말씀드린 이러한 세 가지 이슈에도 2014년도를 밝게 해줄 이슈들은 얼마든지 많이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이러한 이슈들을 저희가 슬기롭게 대응을 한다면 과감한 투자를 통해서 시장도 확대가 되고요. 철저한 투자 검증을 하면 내실 있는 성장도 가능한 2014년이 되리라 생각을 합니다. 2013년 잘 마무리하시고요. 내년도 벌써 이런 인사드리긴 좀 이른 것 같습니다만 내년도 2014년도에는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이 다 대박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